언니 어디 가?
은행 가.
아침부터 어디 가?
은행 가.
또 은행 가? 춘자야, 어디 가냐?
은행 가.
뭐 맨날 은행을 간대야.
저 언니 통장에 오천만 원이 넘게 있어서 은행을 두 군데나 다닌다잖여.
일억은 안 될 텐데. 그거 몰랐슈? 이제 일억까지 보호해준대야. 그려?
그럼 이제 은행 한 군데만 다녀도 되겠네.
내일 말해줘야 되겠다.
그려 그려.
이젠 일억까지 참 다행이요.
예금보호 늘 곁에 있으니까 참 다행이야.
아, 뭐가 다행이라는 거요?
이제 일억까지 보호해준대잖아. 참말로
다행이요. 이젠
일억까지.